안녕하세요. ICT 표준화 전략 버전 이공이사 디지털 컨텐츠 발표드릴 건국대학교 윤경로 교수입니다. 어, ICT 표준화 전략 버전 이공이사에서는 어, 표준화 전략맵과 표준화 로드맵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어, 디지털 컨텐츠 분야는 작년까지는 어, 표준화 전략맵에 속해 있었는데 올해부터는 표준화 로드맵으로 분류가 됐습니다. 어, 전략맵과 로드맵의 차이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전략맵 같은 경우에는 현재 테이블 위에 올라와 있는 표준화 항목들 어, 또는 어, 최근 일, 이 년 사이에 어, 진행될 것 같은 어, 표준화 항목들을 놓고 어, 그 가, 어떤 표준화 항목들이 있는지, 그다음에 표준화 프로젝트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이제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표준화 로드맵이 되면서 어, 이것이 조금 성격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어, 디지털 컨텐츠 표준화 로드맵에서는 디지털 컨텐츠의 전 기술 분야를 다 다루고 어, 그 안에서 어, 특정한 대상 기술을 우리가 이제 어, 우리 방법론에 의해서 선정을 하고 어, 또 그 안에서 이제 선정된 대상 기술에 대해서 어, 기술 수요 어, 또는 표준화 대상 기술을 제안하는 형식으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어, 그래서 첫 번째 이제 디지털 컨텐츠란 무엇이냐? 또 그러니까 디지털 컨텐츠의 기술의 개요에 대해서 우선 설명을 드리고 어, 그리고 나서 디지털 컨텐츠 기술을 쭉 분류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분류된 기술들을 놓고 어, 대상 기술을 선정하고 어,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어, 기술 수요 제안 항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콘텐츠란 어, 여러 가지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이제 이천구 년도 온라인 디지털 컨텐츠 산업 발전법을 보게 되면 디지털 컨텐츠라 함은 부호, 문자, 음성, 음향, 이미지 또는 영상 등으로 표현된 자료 또는 정보로서 그 보존 및 이용에 있어서 효용을 높일 수 있도록 전자적 형태로 제작 또는 처리된 것을 말한다 라고 정의가 되어 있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발표된 문화산업진흥 기본법에 의하면 디지털 컨텐츠란 부호, 문자, 도형, 색채, 음성, 음향, 이미지 및 영상 등 그리고 이들의 복합체를 포함한다 의 자료 또는 정보로서 그 보존 및 이용의 효용을 높일 수 있도록 디지털 형태로 제작하거나 처리한 것을 말한다 라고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TTA 정보통신 용어 사전을 보시면 디지털 콘텐츠란 유무선 전기통신망에서 사용하기 위해 부호, 문자, 음성, 음향, 이미지, 영상 등을 디지털 방식으로 제작, 처리, 유통하는 자료, 정보 등을 말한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 이 보면 대동소이한데요. 정의들이 그 본질은 어, 부호, 문자, 음성, 음향, 이미지, 도형, 색채 등등 어, 디지털의 형태로 어, 표현된 정보를 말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디지털 형태로 제작 처리한 어, 거의 모든 정보 어, 전달의 방식 또는 그 형태를 모두 디지털 컨텐츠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저희 표준화 전략에서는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디지털 컨텐츠의 기술의 범위를 어, TTA 정보통신 용어 사전을 준용을 해서 어, 그 다음에 어, 아이아이티피의 어, 디지털 컨텐츠 분류 체계도 같이 좀 참조를 해서 디지털 컨텐츠란 유무선 전기통신망에서 사용하기 위해 부호, 문자, 음성, 음향, 이미지, 영상 등을 디지털 방식으로 제작, 처리, 유통하는 자료, 정보 등으로 정의하며 디지털 컨텐츠 기술이란 디지털 컨텐츠의 생성, 가시화, 사용자 인터랙션, 서비스, 플랫폼 기술을 말함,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어, 그런데 어, 디지털 컨텐츠의 생성이라고 하면 어, 거기에 이제 어떤 부분이 포함이 되나 하면 어, 미디어의 부호화하는 부분이 포함이 됩니다. 어, 즉 그러니까 음성이나 음향, 이미지, 영상 이런 것들을 이제 부호화하는 부분들이 포함이 되게 되는데요. 어, ICT 표준화 전략 버전 이공이사 방송 미디어 분과에서 어, 이 미디어 부호화 부분은 별도로 다룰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현재 디지털 컨텐츠 분과에서는 이 부분을 다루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다음은 디지털 컨텐츠 기술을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디지털 형태의 정보를 사용자에게 오감을 통하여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디지털 컨텐츠의 생성, 디지털 컨텐츠를 표현하기 위한 가시화, 디지털 컨텐츠와 사용자의 상호작용을 위한 인터랙션, 생성 처리된 디지털 컨텐츠를 사용자에게 다양하고 편리한 형태로 제공하기 위한 서비스 플랫폼, 어, 이렇게 어, 네 가지 분야의 중분류로 설정을 했습니다. 즉 생성, 가시화, 인터랙션, 그리고 서비스 플랫폼 분야, 이렇게 넷으로 나뉘어지는 거죠. 어, 이 디지털 컨텐츠 분과에서 나누는, 저희가 나누는 이 중분류는 아이아이티피, ICT, R&D 기술 로드맵 이공이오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거기에 디지털 컨텐츠 기술 분류가 있습니다. 어, 거기에서 정의한 어, 디지털 컨텐츠 기술 분류 방법을 기반으로 해서 어, 저희가 재정의한 것입니다.
이것을 그림으로 보게 되면은요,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어, 컨텐츠에 생성하는 기술들이 이렇게 쭉 있죠. 어, 컨텐츠를 생성을 하고 나면 이제 그 생성한 것을 어, 가시화를 해야 됩니다. 어, 가시화를 해야지 사용자가 그 컨텐츠를 에, 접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graphics rendering이라든가 어, 정보의 시각화, 뭐 어, 컨텐츠의 가시화, 뭐 이런 부분들이 전부 이 컨텐츠 가시화에 속하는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컨텐츠를 가시화하고 나면 그것을 이제 storage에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저장된 컨텐츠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컨텐츠 서버를 통해서 이제 서비스 provider로 넘어가게 되죠. 그럼 이제 컨텐츠 서비스 provider가 어, 여러 가지 서비스를 하게 됩니다. 그 컨텐츠 서비스에는 컨텐츠 유통 그 서비스를 위해서는 뭐 유통하는 플랫폼도 있을 거고, 컨텐츠 협업 플랫폼, 제작 개발 플랫폼, 가상현실 간 interaction 플랫폼, 어, 브이알, 엠알 컨텐츠 서비스, 게임 서비스, 어, 전자문서 출판 서비스, 컨텐츠 접근성, 어, 디지털 헬스케어 서비스, 미디어 컨텐츠 서비스 등등 다양한 어, 서비스를 위한 플랫폼과 서비스 영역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사용자가 이제 컨텐츠를 접하게 되는데요. 어, 원활한 사용을 위해서 컨텐츠와의 interaction이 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 발생 과정에서 어, graphics 객체 기반 interaction이라든가 엑스알 interaction, 제스처 interaction 등 다양한 interaction을 하게 되겠죠. 어, 그래서 여기 이 어, 네 개의 단계로 나뉘어지는 이 서비스 어, flow가 있고요. 어, 그리고 이때 이 네 가지로 중분류를 각 단계별로 하나씩의 중분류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우선 컨텐츠 생성 분야를 보면 중분류죠. 컨텐츠 생성 분야를 보면 그 안에는 어, 세분류를 보면 쓰리디 자산의 생성, 어, 홀로그램의 생성 복원, 어, 촉각 haptic 컨텐츠의 생성 복원, 후각 컨텐츠의 생성 복원, 미각 컨텐츠의 생성 복원, 어, 그리고 이미지의 생성, 그리고 현실과 가상의 정합, 미디어 부호화, 아, 이런 음, 기술들이 쭉 분류가 되고요. 아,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디어 부호화 분야는 어, 방송 미디어 분과에서 다루기 때문에 우리 어, 디지털 컨텐츠 어, 로드맵에서는 다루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 소분류를 보면 그 안에 이제 에, 각각의 기술들이 나오는데요. 뭐 쓰리디 geometric 생성이라든가 쓰리디 애니메이션 생성, 홀로그램의 생성과 복원, 어, 촉감 데이터의 포맷, 다차원 촉감 속성, 촉감 sensing device driver 등등 이렇게 다양한 기술들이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 중분류인 콘텐츠 가시화를 보게 되면 이 안에는 graphics 렌더링, 데이터 정보 시각화, 홀로그램 시각화, 촉각 haptic 컨텐츠 가시화, 후각 컨텐츠 가시화, 미각 컨텐츠 가시화, 컨텐츠 display device 이렇게 분류를 다시 했는데요. 어, 컨텐츠 가시화 기술이라고 하는 것들은 어, 결국은 어떤 컨텐츠가 있을 때 에, 그것을 사용자에게 제공해주는 모습을 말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어, 여기서 가시화라고 하는 것은 어, 시각화와 가시화로 다시 나뉘어지고 있는데요. 어, 시각화라고 하는 것은 이제 눈으로 볼 수 있게 해준다는 거고요. 어, 여기 나머지 가시화라고 하는 것은 representation 이렇게 돼 있는데 또는 렌더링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어, 느끼게 해주는 부분들을 어, 또 말합니다. 그래서 어, haptic 컨텐츠 가시화라고 하는 것은 haptic 컨텐츠를 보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어, 느끼게 해주는 거죠. 후각 컨텐츠 가시화도 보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어, 냄새를 맡을 수 있게 해주는 어, 것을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컨텐츠 display device가 있습니다. 이 컨텐츠 display device 분야에는 어, 이제 어, 눈으로 볼 수 있게 해주는 디스플레이들이 있고요. 어, 또 느낄 수 있게 해주는 디스플레이들이 있고, 어, 뭐, 어, 또 어, 눈으로 볼 수 있게 해주는 디스플레이 종류도 head mount display도 있고, 어, 증강현실 디스플레이, 뭐 초다시점 디스플레이, light field display, volumetric display 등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분야인 컨텐츠 사용자의 interaction을 보면 어, 이것은 콘텐츠와 사용자 간의 interaction을 하는데 필요한 기술입니다. 어, 그래서 그래픽스 객체 기반 interaction, 어, 엠알 interaction, 제스처 interaction, 엠알 사용자 interaction 효과성, 생체 기반 interaction, 컨텐츠 기반 interaction device 어, 이렇게 어, 여섯 가지로 다시 분류를 했는데요. 어, 얘네들을 보면 어, 우리가 어, 컨텐츠 렌더링을 통해서 컨텐츠 representation을 통해서 만들어 놓은 객체와 어떻게 interaction을 하느냐 하는 것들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사용자 유아이, 유엑스 측면에서 어, 사용자가 어, 어떻게 interaction 하느냐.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과거에 전통적으로 하던 것은 뭐 키보드라든가 마우스 등을 통하는 interaction인데 그것이 이제 어, natural user interface로 어, 발전하지 않았습니까? 어, 그래서 어, 그런 측면에서의 제스처 interaction, 어, 그 다음에 또 interaction의 효과성, 어, 그리고 그렇게 직접적으로 interaction 하는 거 말고 어, 또 어, 우리 어, 신체에서 어, 내뿜어주는 어, 신호를 기반으로 한 interaction, 뇌파라든가 어, 뭐 어, 심전도라든가 근전도라든가 이런 이제 생체 기반의 interaction들까지 예, 모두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그런 것들을 위한 어, device들까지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어, 분류된 기술이 이제 컨텐츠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어, 컨텐츠 서비스 플랫폼은 서비스를 위한 플랫폼이라기보다는 컨텐츠 서비스 기술과 컨텐츠 플랫폼 기술 두 가지를 다 포함하는 어, 기술 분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컨텐츠 서비스 플랫폼에는 플랫폼 분야의 컨텐츠의 유통 플랫폼, 어, 컨텐츠 협업 플랫폼, 그리고 컨텐츠의 제작, 개발을 위한 플랫폼, 그리고 가상과 현실 간의 인터랙션을 위한 플랫폼, 브이알, 엠알 어, 등의 네 가지 플랫폼을 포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서비스 타입으로 브이알, 엠알 컨텐츠 서비스, 게임 서비스, 전자문서, 출판 서비스, 컨텐츠 접근성, 그 다음에 디지털 헬스케어, 그리고 미디어 컨텐츠 서비스 이렇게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디지털 컨텐츠 기술이라고 하는 것을 어, 중분류를 하고 어, 소분류를 하고 어, 그리고 그 소분류에 속해 있는 어, 세세한 기술까지 쭉 나열을 했습니다. 어, 그렇게 나누다 보니까 전부 백이십구 개의 최하위 분류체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백이십구 개 최하위 분류체계 중에서 표준이 존재하지 않거나 어, 또 향후 오 년 이내에 표준화 추진 가능성이 높은 기술을 쭉 선정을 했는데, 그렇게 선정을 하고 보니 서른네 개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각 중분류별로 선정된 서른네 개의 기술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먼저 컨텐츠 생성 분야에서는 어, 기하 모델링, 어, geometry modeling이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리고 비강체 물체의 변형, 촉감 데이터 포맷, 후각 발향 데이터 포맷, light field image 초해상도, 이렇게 다섯 개 기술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어, 여기서 기하 모델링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물체의 삼 차원 형상 데이터를 생성하는 기술로서 기존의 물체로부터 혹은 저작 도구를 통해서 생성하는 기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삼 차원 형상 데이터, 그래서 삼 차원 데이터를 만드는 어, 기술인 거죠. 그 다음에 비강체 물체의 변형이라고 하는 것은 어, 원래 원시적인 형태의 컴퓨터 그래픽스는 어, 기본적으로 어, 강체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제 어, 좀 더 어드밴스드한 모습으로는 어, 비강체, 에, 단단하지 않은 물체죠. 단단하지 않은 물체 같은 경우 이제 변형이 발생하는데 어, 그런 이제 변형을 모델링하는 기술. 그다음에 촉감 데이터 포맷은 어, 이 햅틱에 관련된 거죠. 음, 그래서 그 어, 사람이 느끼는 음, 촉감이죠. 그 촉감의 에, 기하학적, 재질적, 동역학적 이 속성 데이터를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 하는 것에 관한 거고요. 후각 발향 데이터 포맷은 어, 향기를 이제 음, 향기를 발향하기 위해서는 그 향기가 가지고 있는 성질이 있고 그 향기를 어떻게 어, 제공을 해줄 것이냐, 어떻게 뿜어줄 것이냐 하는 정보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디지털 정보로 변환해서 표현하는 어, 그 포맷을 이야기를 합니다. Light field image 초해상도는 어, 지금까지는 light field image라고 하는 연구 분야가 있어서 light field image를 많이 만들어냈는데 그것들이 대체적으로 해상도가 매우 낮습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super resolution, 초해상도 어, 영상을 만들어내는 어, 기술 분야를 이야기를 합니다. 컨텐츠 가시화 분야에서는 여섯 개가 선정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디지털 twin 시각화. 아, 그거는 어, 디지털 twin 기반으로 산업 데이터를 가시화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holographic 광학 소자 기반의 디스플레이, 예, 그리고 촉감 재현 평가 절차, 기준, 프로토콜. 어, 이것은 아까 어, 생성 부분에서 말씀드렸던 어, 촉감에 연결되는 것으로서 촉감을 재현했을 때 그 품질을 어떻게 에, 측정할 것이냐 하는 겁니다. 그거와 관련돼서 또 유사하게 어, 미각 구동 데이터 포맷이 있습니다. 이 미각 구동 데이터 포맷은 어, 아직까지는 그렇게 어, 현실화되어 있지는 않긴 한데 어, 이제 미각 데이터가 있죠. 지금 어, 사람의 오감 중에서 어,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이 있죠. 음, 그 중에서 이제 앞에서 이제 촉감이 있었고 과거에 후각과 관련된 것도 많이 연구가 됐는데 어, 다음 단계로는 미각이 아니겠느냐라는 이제 에, 제시입니다. 그래서 어, 미각 미각을 생성하는, 미각을 어, 사람이 느끼게 해주는 그런 액추에이터를 위해서 어떤 데이터를 전달해 줘야 할 것이냐, 그 다음에 그리고 그 액추에이터 그 자체, 그리고 또 전달해줘서 미각 액추에이터가 재생한 그 미각을 어떻게 평가를 할 것이냐 하는 것까지가 이제 이 컨텐츠 가시화에서 어, 선정된 기술들입니다. 세 번째로는 콘텐츠 사용자 interaction 부분입니다. 어, 콘텐츠 사용자 interaction 부분에서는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서 선정된 기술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픽스 객체의 선택, 추적, 반응, 어, 그리고 multimodal 상황인식, 가상객체 제어, 어, 엠알 사용자 human factor, hand gesture, body gesture 기반 컨텐츠 interaction, 사용자 interaction workload, 어, 뇌파 기반 interaction, 사용자 감성 인식 기반 interaction, 손동작 인식 기반 interaction device, body gesture 기반 interaction device, 사용자 생체 신호 인식 기반 interaction 장치, 에, 사용자 감성 인식 기반 interaction 장치, 이렇게 다양한 어, 콘텐츠와 사용자의 interaction을 하는데 에, 고려해야 될 에, 기술들이 에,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콘텐츠 서비스 플랫폼 분야에서는 콘텐츠의 객체 인식, 콘텐츠의 내용 인식, 그리고 콘텐츠 내에서 발생하고 있는 이벤트의 인식, 예, 그리고 가상 배경 제공 기술, 그 다음에 콘텐츠 저작 도구, 어, 디지털 가상화 인터페이스 표준 적합성 테스트, 게임 이용자 경험 중심의 서비스 품질 보증 가이드, 어, 클라우드 기반 게임 플랫폼, 어, 이렇게, 어, 여덟 개 기술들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선정된 서른네 개의 기술 중에서 다시 최종 후보 기술을 선정을 했습니다. 이 최종 후보를 선정하는 기술을, 후, 최종 후보 기술을 선정하는 기준은, 어, 첫 번째가 엔피 채택 가능성, 그러니까 신규 프로, 표준화 프로젝트로 시작이 되겠는가 하는 것, 시장 파급성, 표준화 주도 역량 등을 고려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어, 국내 역량과 기술 성숙도를 십 점 척도와 티알엘 단계별로 측정하고, 어, 기술과 표준의 시사점 고려해서 국제 표준을 선도할 수 있는 표준화 대상 기술을 선정하는 것을, 에, 목적으로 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안에는 이제 다시, 어, 기술 성숙, 그 알앤디 추진 필요 기술, 어, 그 다음에 알앤디 표준 알앤디 동시 추진 필요 기술, 표준 알앤디 추진 필요 기술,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어, 나뉘어서, 어, 다시 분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설문 전문가들 설문조사를 통해 가지고, 어, 이것을 평가를 했습니다. 그 평가한 결과를 이 기술 성숙도와 국내 역량이라고 하는 두 개의 축을 놓고 이렇게 배치를 쭉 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음, 이쪽 이제 기술 성숙도가 낮은 쪽에는 알앤디 추진 필요 기술이 되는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기술 성숙도가, 어, 높은 음, 쪽에서는 이제 표준 알앤디 추진 필요 기술이 되는 거고, 기술 성숙도가 중간쯤 되는 경우엔 알앤디 표준 알앤디 동시 추진 필요 기술이, 예, 되는 겁니다. 어, 근데, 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최종으로, 어, 선정을 하기 위해서는 어, 어느 정도 국내 역량도 갖춰져 있어야 되고, 어, 기술도 어느 정도 성숙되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아, 그리고, 어, 또, 어, 어, 필요성도 있어야 되고, 뭐, 어, 엔피 채택 가능성도 있, 있어야 되고, 어, 이런 것들을 쭉 고려를 해서 최종적으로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선정된, 어, 것이 최종적으로 아홉 개 항목이 되는데요. 첫 번째 항목은 촉감 데이터 포맷입니다. 어, 촉감 데이터 포맷은, 어, 표준화 성과 목표로는 육 년 내에 표준화를 채택하는 것을, 에, 목표로 하고 있고요. 어, 기술 개발과 표준화 동시 추진이 반드시 필요한 기술로, 어, 이렇게 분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촉감 데이터 어, 포맷이라고 하는 것은 어, 촉감 렌더링 방법에 적합한 촉감 생성 기술을 에, 개발을 하고 촉감 렌더링 방법에 적합한 다차원 촉감 데이터를 에, 저장하기 위한 에, 방법론 어, 그리고 기술을 에, 개발을 하는 것을 에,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표준이 될 것을 보면 어, 촉감 데이터를 저장하는 규격이라든가 저장된 촉감 데이터의 표준 재생 가이드라인이 예, 되겠습니다. 두 번째 항목은 light field image 초해상도입니다. 그래서 어, 이건 역시 기술 개발과 표준화가 동시 추진이 반드시 필요한 기술로서 어, 이것은 육 년 내에 기고서를 채택을 시키는 것을 어, 그 목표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어, 이거는 아까 잠시 말씀드렸듯이 에, light field image를 딥러닝을 이용을 해서 어, 초해상도를 달성하는 것으로서 어, 아키텍처 구성이나 요구사항의 표준 어, 그리고 어, 이미지 초해상도 참조 소프트웨어 같은 것이 표준화 대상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multimodal 촉감 재현 평가장, 평가 절차 기준 프로토콜로서 기술 개발 표준화가 동시 추진이 필요한 것으로 어, 육 년 내에 기고서 채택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분야의 표준 개발 내용은 어, 촉감 렌더링으로 출력되는 촉감 재현 장치의 에, 품질이죠. 고충실 품질 평가 요구사항 및 use case, 어, 그리고 품질 평가 참조 구조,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촉감 재현 평가를 위한 프로토콜과 인터페이스의 품질 평가 framework의 표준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가상 객체 제어 기술인데요. 이건 역시 기술 개발과 표준화 동시 추진이 필요하고 어, 이것은 삼 년 내에 표준안 채택까지를 에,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용자와 사용자 간의 interaction 할 때, 그러니까 어, 그 어, 가상 객체가 있고 어, 사용자가 그것을 사용을 할 때 그 사용자와 이제 여러 사용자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때 이제 interaction하는 인터페이스를 규정을 하고 또한 가상 캐릭터 간의 interaction과 behavior 인터페이스를 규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엠알 사용자 human factor 역시 기술 개발 표준화 동시 추진이 필요한 어, 영역으로 이것은 표준안 채택까지를 삼 년을 잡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과거에 브이알 사용자 human factor라고 하는 표준이 있었는데요. 어, 거기서 조금 더 확장이 돼서 어, 엠알 사용자 어, human factor가 되겠고요. 어, 그래서 엠알을 대상으로 해서 human factor의 개념 정의, 요구사항, 어, 그리고 각각의 요소사항에 대한 표준, 어, 그리고 human factor의 엠알 컨텐츠 UI UX 표준, 그다음에 에이치엠디 기반 엠알 컨텐츠 use case, projection mapping 기반 엠알 컨텐츠 use case, 그리고 엠알 컨텐츠 유형별, 어, 사용자 human factor dataset 참조 모델 표준 등이 어, 이 대상 기술, 표준 기술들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body gesture 기반 컨텐츠 인터랙션입니다. 아, 이거는 어, 국제 표준으로서는 기고서 채택, 그리고 국내 표준으로서는 표준안 채택까지를 어, 육 년 안에 예, 이룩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어, 컨텐츠와의 인터랙션을 위해서 body gesture 인식을 위한 기술의 개념 정의, 그리고 요구사항, use case 등을 에, 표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표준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이 그림에서 보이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이런 이제 가상현실 기반의 어, 메타버스 환경을 어, 가, 사, 설정하고 어, 지금 기술 개발을 추진을 하는 것입니다. 사용자 interaction workload 부분은 어, 육 년 내에 기고서 채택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어, 이것은 우선 기술을 개발을 완료하고, 어, 그러니까 육 년 기간 내에 기술 개발을 완료하고 표준화를 추진하는 것을 에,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표준 개발 내용은 어, 엑스알 컨텐츠 사용자의 상호작용에 대한 workload 분석 및 제어 요구사항, 평가용 참조 기준, 평가 절차 등에 관한 엑스알 컨텐츠 품질, 평가 도구 기술 표준화입니다. 아, 그래서 이 분야에서는 어, 사용자가 엑스알 컨텐츠를 사용을 하다 보면 어, 그걸로 인해서 걸리는 어, 사용자의 어떤 workload, 사용자의 피로도 이런 것들에 관한 측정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게임 분야인데요. 게임 이용자 경험 중심의 서비스 품질 보증 가이드입니다. 이것도 어, 육 년 내에 기고서 채택을 목표로 하는데 기술 개발 완료 후 표준화를 추진하는 것을 어, 그 로드맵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표준의 내용은 게임 이용자 경험 중심의 게임 장르 표준, 그리고 게임 장르별 특성을 고려한 게임 콘텐츠 품질 보증을 위한 표준입니다. 아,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 어, 게임을 분류를 하는 것을 과거는 어, 일반적인 어, 소프트웨어 관점의 큐에이를 실시를 해왔는데 게임 컨텐츠의 특성이 반영이 되어야겠다라는 거고요. 어, 또 하나는 어, 사용자의, 에, 사용자의 경험 중심으로 게임 컨텐츠를 에, 분류를 하는 것이 맞지 않겠느냐 아, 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액션 게임이냐, 뭐 어드벤처 게임이냐, 아, 뭐 롤플레잉 게임이냐, 뭐 이런 것들에 맞춰 가지고서는 어, 게임 장르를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의 컨텐츠 품질 보증 기준들을 만들어 보자라는 어, 액티비티입니다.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입니다. 클라우드 기반 게임 플랫폼입니다. 이것은 기술 개발과 표준화가 동시 추진되어야 되며 국내에서는 어, 삼 년 내에 표준화 채택, 그리고 국제 표준으로서는 삼 년 내에 기고서 채택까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 콘텐츠에 특화된 요구사항 및 정의, 클라우드 게임 서비스 기술 표준, 어, 그리고 게임 콘텐츠 클라우드 품질 평가를 위한 표준입니다. 어, 그래서 어, 게임 플랫폼으로서의 클라우드를 정의하는 거고, 어, 또 바꿔서 얘기하면 클라우드에서 게임을 제공을 할 때 클라우드 게임이라고 하는 것들을 어, 지원을 할 때 그때 이제 어떤 어, 게임이라는 컨텐츠로 인해서 발생하는 요구사항 같은 것들을 정의를 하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게임 컨텐츠를 제공하는 그런 게임 컨텐츠 클라우드의 품질 평가를 위한 표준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어, 디지털 컨텐츠 분야의 에, 기술 분류, 어, 그리고 최종적으로 선정된 아홉 개 표준화 항목 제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